슈챔을 만나는 거는 조금 좀 그렇네. 와, 팀 개이뻐. 미쳤어. 아, 근데 약발 3짜리를 스트라이커로 쓰는 게 가능한가? 이게 슈챔인가? 하유. 하지만 나도 슈챔 같은 챔스기 때문에 이번에도 3점차 이상 한번 내보겠습니다. 여기 빌드업부터 달라. 빌드업부터 달라. 슈챔들 특. 즐라탄이면 저기 안 있었을걸? 개 느려갖고 뒤에서 막 뛰어오고 있었을걸? <laughs> 즐라탄이면 오 크로스 날라온다 하면서 이제 저 박스 밖 이제 하프라인 쪽에서 이제 막 뛰어오고 있는 거지. 열심히 뛰고 있는데 우리가 보기엔 걷는 거. 아, 씨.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집중 좀 하자, 집중 좀. 와, 이거를 위로 치네? 패스 줄 데가 아래밖에 없는데 이걸 위로 친다고? 와, 침착한 거 봐.
I just can't let you
인정. 방금 저기서 EC 드리블은 생각도 못했다.
try to. You said I was the only one. No one likes being lied to.
기다렸다가? 어? 비상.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비상, 비상, 비상. 들이대는 척하다가 잠깐만. 호!
I wanna all the bridges between us.
호! 폰지 개빠르고. 사이. EC. 야, 뭐야! 뒤에 줬어야지. 오, 나이스. 티키타카 살짝 해주고. 억까 해주고. 사이. 버텨주고. 자, 여기서 심리전. 다시 안쪽으로. QA. 레반. 아, 이걸 막아? 아이씨, 고수. 개 잘한다. 레반. 까비.
I've been stuck on your memory,
형님!
but it's not like I
일자로 뛰어. 들어와. 뒤로? 개뻔해.
may have some history.
<laughs> 다 읽어버려.
Repeat it.
사이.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야, 왜 흘려? 왜 흘려?
Now I'm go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애매하게, 애매하게. 지금 달려들어. 호! 어? 사이로 패스 가는 거 살짝. 키컨 이 자식아. 이거는 Q수비 붙여놓고 키컨. 길게. QS. 헤이! 노반칙? 야, 방금 백태클이었잖아. 심판 너무하네. 자, 티키타카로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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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무한 삼각 패스 그냥. 어, 야!
<laughs> 기철이 좀 빡쳤나 보네. 자, 일로 치고 중거리 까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때려줘야 된다고. 아, 저 페리시한테 주고 싶은데 뒤에? 될 것 같은데? 어우야! 드래그, 오케이. 에이톡 떨궈주고. 여기! 오우야! 들어간 줄? 어? 내꺼. 라고 할 뻔. 아쉽다. 위로! <laughs> 다 보여 이제! 미안하다. 다 보인다. 니야! 어우야, 이걸 막아? 아니, 위로 키컨 했잖아. 아니, 나 위로 키컨 하는 거 보고. 잠깐만, 커서가 안 잡혀. 붙어줘. 오케이. 엥? 건드렸어?
How you held me then. Now you got me reaching out.
와, 이게 그 찰나의 0.1초 타이밍에 딱 벗겨지네. 몸싸움을 질레가 덕배한테 밀려버렸네. 아, 뭐야.
Down in the deep of my mind,
아, 키컨 씨.
down in the deep of my mind, trying so hard not to keep you, to keep you.
옵사다. 아, 옵사다, 옵사다. 와, 키컨 왜 너무 잘해. 아니, 그냥 주지 좀. 시리창엔 너무 멀다.
How you held me then. Now you got me reaching out, out. Yeah, and do you see you got me falling in more times than I can get out, out.
압박 가야 돼, 이거. 나이스.
Down in the deep of my mind, I crawl for you and you're always inside.
아, 키퍼 왜 이렇게 잘 막아?
Deep of my mind, how long do I got to keep you, to keep you?
우와!
Down in the deep of my mind, I crawl for you always inside.
왜 안 차?
Down in the deep of my mind.
이거 뭐야? 뭐 했는데 내가 반칙이야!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잠깐만. 아유, 예측했다! 아유. 아, 키퍼 찼어, 내가? 아, 씨, 개빡세네, 씨. 크크. 왜 갑자기 욕을 박는 거지?
Are you ready?